여기는 뷰티비기닝 에어고데기 광고 촬영 현장.
식사하셨어요? 식사 안 하셨어요?
여기 스태프를 잘 챙기는 이 남,
안 했는데.
여기 자기 밥그릇은 잘 챙기는 이 남자.
컷.
바로 광고 감독 박성용이다.
됐나요?
뭐 컷이 있어.
열 시에 시작하기로 한 촬영. 그런데 열 시하고도 이십 분이 지난 지금 아직 카메라 한번 못 켜본 듯하다.
어. 이거는 진짜 여쭤보긴 하는데
메이크업이 좀 늦어졌기 때문이다.
스태프들한테 재촉을 하는 스타일은 아닌 것 같아. 확실히. 진짜. 뭐 빨리 하라고 내가 말 안 하잖아. 어, 머리 완전 화려하네. 아이고. 우리 빨리 나오래. 난 진짜 그런 말 안 했어.
얼마나 흘렀을까?
아까 거의 뭐
촬영이 겨우 시작되었다.
해주시고
진짜로 한번 사용을 해볼까?
켜고.
얼마? 그게 그냥 전원 꾹 누르면 그게 켜지거든?
감독의 세상 당연한 소리와 함께 순조롭게 촬영이 진행되던 그때
충전해왔는데. 꺼졌어요? 벌써?
무선 고데기의 배터리가 방전됐다. 완충 시 삼십 분 사용 가능하니 방전이 될 만한 상황.
흰색이 하나 할 거예요. 와, 진짜 대박이다, 진짜.
고데기도 충전하고 감독도 충전해야 할 시점 같다.
이렇게 제품 이슈가 있을 때도 있어요.
그럴 때는 어떻게?
이거 쓸까?
이건 다른 제품에.
뭐 얼마나 찍었다고 벌써부터 이렇게 그래?
이런 변수는 모두를 힘들게 한다. 물론 예외도 있다. 우여곡절 많은 이번 광고, 어떤 생각으로 만들어진 걸까?
이제 이 얼굴이
존엔 귀찮겠지만 한번 들어보자.
거의 뭐 물침대. 그러니까 이번에 만난 광고주분은 되게 감독들이 좋아할 광고주였어요. 보통 광고주분들은 제품에 포커스를 좀 해달라고 하는데 여기는 스토리나 fun 여기에 좀 집중해달라고 하더라고요. 뭐 재밌게 해달라고 하는 거는 당연히 부담이 되는데 제품이 더 잘 나와야 돼요 이거보다는 이제 훨씬 마음이 편하더라고요. 그래서 재밌게 하는 게 뭐가 있을까 검색을 이제 해보기 시작한 거죠. 그러다 우연히 그 헤어쇼 사진을 보게 된 거예요. 어, 좀 되게 좀 신기하고
하지 마시라고요.
약간 예술 어 멋있더라고요. 와, 진짜 대박이다 진짜로.
이거 어떻게 이렇게 고정, 고정하신 거예요?
어떻게 올리신 거예요?
스프레이. 어...
와.
이거를 사진을 찍어서 보냈더니 무슨 합성 어플이냐고.
아, 미친.
다 됐어요?
네, 끝입니다.
아, 예.
언니 근데 예쁜데요?
그 뷰티 비기닝이라는 그 브랜드 자체가 잘 알려져 있지 않다 보니까 인지도를 높이는 게 목적이라고 하면서 그렇게 요청을 하시더라고요. 이런 말을 해도 될지 모르겠는데 오, 자기 객관화를 되게 잘한 브랜드구나. 근데 그게 되게 중요하거든요. 자기 객관화라는 게. 요즘에 촬영 같은 거 많으세요?
요즘 촬영 그래도 간간이 있어요.
촬영이 뭐 요즘 그래도 좀 많으시니까 촬영 겹친 거나 뭐 이런 적도 있으세요?
음. 오, 있죠. 그렇죠.
음. 어, 근데 만약에, 만약에 봉준호 감독님 영화 오디션이 잡혔대. 딱 간발의 차로 이렇게 탁 연락이 왔어. 그럼 어떻게 할 거예요?
어.
어? 왜?
왜인지는 얘만 모르는 듯하다.
어, 그래서 그 인터넷에서 그 사진을 보고 번뜩 떠올랐어요. 아, 저 머리를 하고 일상 속에 있으면 재밌겠다. 뭐 그래서 십오 년 차 헤어 디자이너가 본인의 역량과 제품의 성능을 뽐내다가 상황에 맞지 않는 헤어스타일링을 제안했다. 뭐 요런 스토리가 나올 수 있었죠. 참 이런 거 생각해보면 뭐든 흘리지 않고 집요하게 매달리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. 그런 게 어떻게 보면 콘텐츠를 더 풍성하게 만드는 것 같거든요. 음.
그 십오 년 차 디자이너라고 해도 되는 거예요?
왜?
아니, 그 뷰티비기닝 나온 지 얼마 안 된 걸로 알고 있어가지고.
어... 그런 것까지 신경 쓰는 거야? 풍성하지 않나요?
그냥 대꾸하지 않기로 했다. 촬영장의 시계는 바쁘게 돌아간다. 집중력이 흐려지고 몸뚱아리나 흔들고 있는 걸 보니 촬영이 막바지인 듯하다. 더 노닥거리기 전에 촬영 소감을 빨리 듣고 빠지기로 한다.
아, 오늘 촬영은 번뜩이는 아이디어에만 그치지 않고 계속 물고 늘어질 수 있어서 재밌었던 것 같아요. 헤어쇼 그 머리를 구현하기 위해서 헤어 메이크업 쌤이랑 굉장히 연락도 많이 하고 그랬었거든요. 이 한 가지 아이디어를 구현하기 위해서 많은 스태프들과 이렇게 매달릴 수 있었던 게 저한테는 굉장히 재밌었던 것 같아요.
즐거운 작업이었어요.
유난히 길었던 촬영이 드디어 끝났다. 앞으로도 오늘처럼 다사다난하겠지만 이런 경험치가 켜켜이 쌓이고 쌓여 머지않은 날에 광고의 왕이 될 수 있길 빌어. 다시 한번 광고의 왕이 될 수 있... 모르겠다.
말, 말씀을 드려도 되는 거예요? 이런 거는? 감독님 촬영하기로 했는데 봉준호 감독님 영화 오디션이 잡혔어요. 이러면 뭐라고 하실 거예요?
축하한다고. <laughs> 재밌게 했어요, 이번 건. 광고주님 덕분이었던 것 같아요. 왜냐면 진짜 재밌는 작업이 될 수 있도록 이 판을 짜주신 거거든요. 제가 생각했을 때 광고 감독한테 최고의 광고주가 아니셨나, 뭐 요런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.
광고주가 너무 원하는 게 많네. 알잘딱깔센이 뭐야? 알, 알잘딱깔센. 알잘딱, 알, 아이씨.